이번 영상은 안 볼래야 안 볼 수 없는, 안 보고 누워있으면 자꾸 생각나는 유튜버 수익에 관한 영상입니다. 그것도 에이치엘비 코인에 탑승한 유튜버의 수익에 대한 영상입니다. 시작합니다. 저와 에이치엘비와의 첫 만남은 유월 이십칠일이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은 에이치엘비를 안 볼래야 안 볼 수 없는 날이었죠. 썸네일 차트를 봐도 장대 음봉, 에이치엘비 역사에 기록될 육이칠 사태 날이었습니다. 우와 폭포수 하고 저는 제 갈 길을 또 갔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리보세라닙이 뭔지도 몰랐으며 관심도 없었죠. 에이치엘비가 워낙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다 보니 간간히 눈에 띄기는 했으나 금세 잊혀졌고 임상 실패한 종목이구나 정도로 알고 있었습니다. 아마 누가 너 에이치엘비 알아? 하면 몰라 라고 말했을 겁니다. 그러던 중 제 눈에 띄게 되는 순간들이 조금씩 생겨났는데요. 회장님이 직접 나서서 유튜브로 해명하고 발표했던 게 인상적이었던 기억이 납니다. 회사의 대응이 빠르다는 인식이 아마 이때부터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또 그렇게 시간이 흘러갑니다. 구월 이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에이치엘비를 다루기 시작합니다. 팔월 오일, 팔월 십육일 이렇게 띄엄띄엄 영상을 업로드하던 이전과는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구월 칠일은 여섯 개나 올렸는데요. 구월부터 뭔가가 달라진 걸까요? 무엇이 제 눈에 띄게 된 것일까요? 그건 바로 구월 이일 양봉이 제 눈에 띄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뭔가 냄새를 맡은 겁니다. 보통은 임상 실패 후 이렇게 살아나지 못하는 게 일반적이라 생각하는데, 신라젠 주주님들 죄송합니다. 에이치엘비는 딱 봐도 저 양봉 세 개가 일반적이지 않은 느낌으로 제게 다가왔던 겁니다. 그래서 공부를 시작했고 지속적으로 에이치엘비를 업로드했습니다. 이때부터 제 영상을 보시고 에이치엘비를 투자하셔서 대박을 친 구독자님들도 많으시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렇게 또 시간은 흐르면서 임상 결과 발표 날짜가 드디어 도래했습니다. 저는 이때 외식을 하고 있었는데요. 집에 돌아오니 제 유튜브 조회수가 갑자기 떡상하고 있었습니다. 곧장 컴퓨터를 켜고 결과 발표를 시청하니 글로벌 임상이 대박이 난 거죠. 그리고 저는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나는 에이치엘비 떡상 코인에 탑승했구나 라는 것을 말이죠. 이때부터 자고 일어나면 에이치엘비는 급등하고 또 급등하고 재미있었죠. 라이브 방송도 하고 구독자님들과 즐겁고 좋은 이야기도 많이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시간이 흘러 단기 시세의 끝도 어느덧 찾아오게 되고 이렇게 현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슬슬 수익을 공개할 때가 되었네요. 과연 에이치엘비 떡상 코인에 탄 유튜버는 얼마나 벌었을까? 최근 이십팔 일 수익을 공개합니다. 짜잔! 이십팔 일 추정 수익은 약 사십 달러입니다. 반응은 두 가지일 텐데요. 저거저거 방구석에서 저렇게 꿀을 빨다니, 야, 돈 엄청 벌었을 줄 알고 배 아플 뻔 했는데 다행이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인건비도 안 나왔습니다. 하지만 대신에 얻은 게 많습니다. 많은 공부가 되었단 말이죠. 다시 수익 화면으로 돌아와서 제 수익의 평균적인 상한선은 이십 달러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최근에 상한선을 뚫은 건 다시 제가 에이치엘비에 집중하면서 영상 편집자를 구해 움직이는 동영상을 넣고 시각적인 퀄리티를 높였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회수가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고 있고요. 저는 하루에 영상을 한 개 혹은 두 개를 업로드 하는데요. 하루에 만약 에이치엘비 영상을 열 개씩 올리는 분이 있다면 그 수익은 아무튼 유튜브를 해보면서 느낀 건 생각보다 꾸준히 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유튜브는 재미가 있어야 오래 할 수 있습니다. 아님 뭔가 얻어가는 게 있던가요? 제가 에이치엘비만 업로드한 건 아닙니다. 옆길로 새기도 많이 했고 한동안 활동을 안 하기도 했습니다. 제일 작을 때 수익이 놀라지 마시고 일 달러입니다. 한 천 얼마죠? 왜 그랬냐? 그냥 에이치엘비 영상만 업로드하면 조회수도 상승하고 수익도 떡상했을 텐데 말이죠. 수익 극대화 관점에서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궁금하신 분들 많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저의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첫 번째, 재미가 없어서. 두 번째, 에이치엘비 관련 소스가 떨어져서. 사실 소스 부족은 최근에 영상 업로드 하면서 변명이었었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스는 찾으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부터는 주식 계좌와 관련이 있습니다. 장중에 영상 소스를 구하고 유튜브 영상 편집을 할 때가 있는데요. 원래는 그러면 안 되죠. 멀티태스킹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남자는 말이죠. 트레이딩 중 영상 편집으로 인해 적절한 대응을 하지 못하였을 때 깊은 빡침이 오는 거죠. 근데 한 달 유튜브 수익이 약 사십만 원인데 주식으로 하루에 사십만 원을 날렸다? 그것도 영상 편집하다가 내가 이러려고 유튜브 했나? 자괴감 두 배입니다. 네 번째 이유도 마찬가지로 주식 계좌와 관련이 있는데요. 에이치엘비만 집중적으로 공부하고 업로드하면서 매매를 대충 하니까 소홀히 하게 되니까 내가 그동안 왜 수익을 낼 수 있었는지에 대한 방법도 까먹게 되고, 다른 종목은 공부를 하지 않으니까 무슨 이슈가 있는지도 모르게 된 겁니다. 시장에서 도태되기 딱 좋게 환경이 구성이 돼버린 거죠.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내 목적지가 어디인지 망각하게 된 겁니다. 에이치엘비 한 종목에 너무 깊이 빠져들었기 때문이죠. 매일 장 끝나고 복귀하고 트레이딩 실력을 점검하고 이런 거를 언젠가부터 안 하게 되고 그 시간에 영상 편집을 하는 날들이 많아졌습니다. 어느부터인가 계좌가 망가지게 되고 다시 유튜브 한 달 수익과 계좌를 비교해 보고 깊은 빡침과 뉘우침을 갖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행착오를 겪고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생각 정리가 되어서 이렇게 새로운 컨텐츠도 도전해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반응 좋으면 저번 달 수익도 공개해 갑니다. 기준은 조회수 삼만입니다. 이상입니다.